의자가 있으시면 앉아도 되고, 이거는 설령 의자가 없거나 바닥일 경우에는 그냥 환자 머리만 옆에, 머리 옆에, 머리 맡에, 즉 측두부 쪽에 침대에 그냥 걸터 앉으셔도 돼요. 자, 걸터 앉아도 되는데 저는 의자가 있으니까 그냥 의자에 앉아서 할게요. 바짝 붙어 앉아가지고요. 환자의 팔을 구십 도 외전, 구십 도 외전하면 제, 대퇴 상부로 올라올 거예요. 구십 도 외전해 놓고 환자의 엄지는 하늘 방향, 소지구는 바닥 방향. 요때 내 왼쪽 엄지는 환자의 여기 태연자리, 혈자리 그쪽 방향쯤, 그러니까 요골도 있는데 요골도 하방점, 사지는 대릉 쪽, 어, 대릉 쪽에 서로 어, 지지해 놨어요. 받쳐놓고 엄지는 저기 피술자의 엄지는 하늘 방향이고요. 제 오른손은 환자의 팔꿈치를 받쳤어요. 받친 상태에서 내 척골, 척골을 환자의 액와 전측, 우리 혈자리로 중부 운문 라인이에요. 액와선을 따라서 맨 처음에 중부 방향으로, 액와선, 액와선 바로 거기에서 견봉 방향으로 그대로 척골을 살짝 끌어올리세요. 끌어올려서 고정. 고정된 상태에서 팔을 내전시키는 거예요. 근데 내전시킬 때 손목도 약간 회내. 회내하면서 내전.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번에는 중부에서 운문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두 동작. 이번에는 그 상태에서 내 척골이 쇄골을 아래, 쇄골 아래를 따라서, 여기는 굳이 소흉근이라는 표현을 써도 상관은 없고요. 쇄골 하근일 수도 있고요. 삼각근의 전부섬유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쇄골 아래쪽에 하여튼 쇄골 아래쪽에서 쇄골 밑을 따라서 흉골 방향으로 그대로 밀어주는 거야. 밀어주면서 고정시켜 놓고 팔을 이때는 약간 상방으로 들어주는 거야. 하나, 둘, 셋. 자, 근육이 끌려 들어가죠? 하나, 둘, 셋. 네 번째 지점. 약간 하방으로 내려가서 대흉근의 여긴 티피점인데요. 유두의 외측, 외측 늑골이에요. 근데 여기 늑골 잡을 때는 잘못 누르면 늑골 되게 아파요. 늑골을 걷어 올리듯이. 자, 걷어 올리는 느낌 나죠? 걷어 올리듯이 살짝 유두 방향으로 걷어 올려놓고 그래 놓고 팔을 똑같이 또 들어주시는 거야. 네 지점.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지점. 지점으로는 네 지점.
네 지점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다시 환자의 팔을 처음 자세로 원위치. 원위치 해놓은 상태에서 모든 동작은 다 똑같아요. 이번엔 내 척골이 침대 바닥까지 닿았어요. 견봉 바로 아래에서 삼각근의 후부섬유, 삼각근의 후부섬유를 기준으로 해서 그대로 척골을 따라서 곡지까지 내려올 거예요. 삼각근의 후부섬유로 해서 상완근까지 내려오는데 내 척골이 지금 사선으로 돼 있어요. 제 척골이 사선으로 그대로 끌어올리세요. 후부섬유에서 중부섬유 방향으로 사선으로 그대로 끌어올리시면서 끌어올리, 끌어올리고 난 다음에 이때는 또 내전을 시킬 건데, 내전을 시킬 때 내 왼손으로 내전을 시키는 게 아니라요, 오른손 삼각근의 후부섬유 끌어올린 근육, 요거를 그대로 밀면서 내전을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받으시는 분은, 받으신 선생님은 그 느낌을 아실 거예요. 내가 왼쪽 팔로 미는 게 아니라 끌어올렸던 근육을 밀어주는 거야. 자, 그대로. 아니 뭐 사람 팔의 길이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 석점이나 넉점 하여튼 곡지 있는 데까지는 올 수 있도록 구십 도 내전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또 석점이나 넉점 정도, 뭐 곡지인데 요런 데 와서는 뭐 포인트 삼아서 요런 데 곡지 부분 요거 요런 데 요렇게 같이 잡아줘도 돼요. 왜? 여기서는 테니스 엘보를 잡을 수 있는 자리니까요. 곡지가 테니스 엘보 치료점이에요. 많이들 아시다시피. 아, 그런 데까지 걸어서 할 수도 있어요.